안녕하세요. 기분을 달래는 요가 and body 기달요바입니다. 우리의 몸은 칠십 퍼센트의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중 대부분은 혈액과 림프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날씨가 추워질수록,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더 메마르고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이렇게 몸 안의 수분이 적어지면 순환이 더뎌지면서 손발끝이 차가워지기도 하죠. 오늘은 상체 전체의 수분감과 따뜻한 흐름을 돕는 상체의 림프 마사지로 이어갑니다. 림프는 피부와 밀접하기에 강한 압력보다는 부드러운 터치로 섬세하게 오늘 수련 함께 이어가 볼게요. 양손을 등 뒤로 가져가 주세요. 아래 허리, 천골 쪽 부드럽게 쓰다듬습니다. 작게 원을 그려보셔도 좋고요. 조금 큰 원을 그려보셔도 좋아요. 오늘은 강한 힘보다도 부드럽고 편안한 손길로 내 몸과 만나봅니다. 닿지 않는 곳을 애써서 닿으려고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옆구리 쪽으로도 쓰담쓰담을 이어가 봅니다. 복부 쪽으로 오면 시계 방향으로 돌려볼까요? 오른손이 왼쪽 가슴을 쓰다듬어 볼게요. 가볍게 주먹을 주셔서 두드려 보시기도 할 겁니다. 통통통 두드려 보세요. 쇄골 아래쪽, 가슴 위쪽, 어깨와 가슴을 연결해주는 우리 티셔츠 봉제선이 있는 곳까지. 내가 원하는 강도, 원하는 위치에 두드림을 더해봅니다. 거기서 오른손이 쇄골 아래쪽에 손을 딱 하고 짚어볼게요. 왼손이 그 손 위에 덮어봅니다. 뒤통수가 뒤쪽 벽에 기대실게요. 머리가 그대로 측면으로 떨궈져요.
내 손으로 가슴을 끌어내리려는 힘과 가슴이 손을 들어 올리려는 힘 사이에서 나의 턱이 뒤통수 뒷벽을 밀어내듯 한 칸 뒤로 향할 거예요. 이제 나의 턱을 왼쪽 하늘 방향으로 반원 그리듯 이동해 봅니다. 목의 앞부분이 길어질 수 있어요. 특히 이 부분은요, 어깨가 말리고 고개가 앞으로 향하신 분들, 횡격막의 움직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이 목의 앞부분이 횡격막의 역할을 대신하게 됩니다. 피로도가 높을 수 있어요. 손과 가슴과 서로 밀당하는 힘 사이에서 목의 앞부분을 열어내 보세요. 셋, 턱의 방향이 가볍게 움직여질 수 있어요. 둘, 하나. 자, 고개에 돌아오시면 오른팔이 이제 어깨와 팔을 쓸어내 봅니다. 윗팔, 그리고 전완근 있는 팔뚝까지, 손등까지. 부드럽게 쓰담쓰담 해주시면 서서히 몸이 좀 따뜻한 기운이 느껴지실 수 있어요. 이제 팔을 위로 들어서 안쪽을 쓸어주시고 겨드랑이 있는 부분 가볍게 톡톡톡 두드려 봅니다. 왼팔꿈치를 아래로 살짝 내리세요. 컵받침처럼 오른손을 받칩니다. 내 오른손이 팔꿈치를 위로 길게 끌어올려주면 머리 뒤쪽에 팔꿈치를 보내볼게요. 엉덩이로 땅을 누르고 뒤통수가 바닥에 있는 베개를 베고 있는 것처럼 팔을 뒤로 편안하게 밀어낼 거예요. 거기서 오른쪽으로 기우뚱 움직여 봅니다. 왼쪽 엉덩이는 바닥 쪽에 무거워요. 셋. 목의 힘으로 밀어내시는 것보다 가볍게 기댄다라는 느낌을 더해가 보세요. 둘, 하나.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와주세요. 그리고 그 손을 느리게 풀어내 봅니다. 그러면 나의 왼팔의 감각이 좀 다르게 느껴질 수 있어요. 자극이 서서히 몸 밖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잠시 머뭅니다. 이제 왼손을 이동시키셔서 왼손으로 가볍게 쓰담쓰담 이어갑니다. 쇄골 위쪽부터 쇄골 아래쪽 부분까지. 이제 주먹을 쥐고 가볍게 두드려주세요. 쇄골 아래쪽 부분, 어깨와 가슴 요 사이, 나의 어깨를 안으로 말리게 하는 부분들까지. 강하지 않은 자극을 선택하셔서 내 안에 부드럽고 따뜻한 자극을 이어가 줍니다. 이제 왼손을 쇄골 아래쪽에 대주세요. 한 손으로 덮을 거예요. 두 손이 가슴 쪽으로 끌어내려 주려고 할 때 가슴은 손을 들어 올려줍니다. 뒤통수를 뒷벽 쪽으로 기대 볼게요. 고개 왼쪽으로 떨궈집니다. 목의 측면이 길어질 수 있어요. 머리와 내 손의 무게감이 서로 줄다리기 하는 것처럼 멀어집니다. 이제 나의 턱의 방향 지금 이 상태로 충분하다면 여기 머무시고 턱의 각도에 따라서 나에게 자극이 달라질 수 있어요. 턱을 반원 그려서 오른쪽 대각선 위쪽으로 들어 올리시면 목의 앞부분의 자극이 느껴지실 수 있어요. 턱의 방향을 부드럽게 움직여 주시면서 내가 원하는 자극에서 머물러 봅니다. 셋, 둘, 하나. 천천히 중앙 오세요. 자, 왼손이 다시 한번 어깨 끝, 윗팔 가볍게 쓸어줍니다. 따뜻한 감이 서서히 올라올 수 있어요. 팔뚝 쪽까지도 내려가셔서 내 몸 구석구석에 세심한 관심을 더해봅니다. 손등까지도 내려가 볼게요. 팔을 위로 들면 안쪽도.
이제 겨드랑이 쪽을 가볍게 톡톡 두드려주세요. 유난히 자극이 강한 곳이 있을 겁니다. 그 공간에서 조금 더 몇 차례 더 이어가셔도 돼요. 이제 오른팔을 내려놓으면 컵받침처럼 왼손을 가져가요. 왼손이 겨드랑이와 팔꿈치를 길게 늘려줍니다. 머리 뒤로 팔을 데려가 볼게요. 엉덩뼈로 땅을 밀고요. 가슴을 드세요. 우리 누군가에게 기대는 것처럼 내 팔뚝에 머리를 가볍게 기대둡니다. 이제 왼쪽으로 기우뚱 움직여 볼게요. 지금 목의 긴장감이 잘 풀리지 않는다면 여러분 왼손 바닥에 짚고 그저 사이드로만 가셔도 충분해요. 나에게 맞는 자세를 선택하세요. 목과 어깨의 힘을 놓으실 거예요. 그리고 내려가요. 셋, 둘, 하나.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거기서 손을 천천히 펼쳐내주세요. 어깨 내리고 우리 손가락 끝으로 목 뒷목 쪽 톡톡톡 하고 두드림 이어가 볼게요. 후두골까지 턱 아래쪽과 목 쪽도 가볍게 두드려줍니다. 여러분 이렇게 작게 두드리는 것만으로도 내 안에 자극이 충분할 거예요. 이런 자극들은 내 안에서 세포들을 만들 수 있고요. 세포들이 만들어지면 그 세포들은 내 안에 콜라겐이나 엘라스틴이나 수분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 얼굴도 가볍게 톡톡톡. 아래 턱과 입술 위쪽도요. 정수리 쪽으로 톡톡톡 두드림 더해갑니다. 옆통수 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온몸 구석구석을 깨워주며 이어갑니다.
자, 우리 그대로 멈춰볼게요. 네, 두 발 세우셔서 우리 등을 대고 조심히 누워볼게요. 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자, 무릎을 안으시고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보세요. 아래 허리 쪽이 자극될 수 있게. 이제 내 척추선 따라서 몸 뒷면을 한 번 더 자극할게요. 허벅지 뒤에 깍 손을 끼고 가볍게 롤링합니다. 엉덩이가 붕 들렸다가 굴려져 줄 수 있을까요? 꼬리뼈까지 땅에. 다시 엉덩이 붕 들렸다가 땅에. 몸 뒷면이 열리죠. 날개뼈 사이도 열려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누워봅니다. 자, 발바닥을 내리세요. 이제 오른쪽으로 서서히 돌아 누워볼까요? 어깨랑 목을 편안하게 두어주세요. 우리 위에 있는 왼손을 위로 들 때 옆구리가 길게 사이드 하는 것처럼 열릴 거예요. 내쉬는 숨에 손끝을 뒤로 보내시면 가슴 앞면이 열릴 거예요. 손을 아래로 보내시면 귀와 어깨 사이 목이 길어질 거고요. 손 앞으로 뻗으시면 날개뼈 뒤쪽이 벌어집니다. 어깨 힘으로 돌리는 것이 아니라 몸통을 이용하셔서 팔을 돌려보세요. 반대 아래로 갈 때 귀랑 어깨 끝이 멀어지고요. 가슴 앞면이 열릴 때 손끝이 뒤로 향해집니다. 옆구리가 길어질게요. 손끝이 머리 위로 가면 날개뼈 뒷면 벌어지게 손 제자리입니다. 우리 거기서 왼손 등 뒤로 멀리 보내서 트위스트까지 이어볼게요. 나의 무릎을 골반 배꼽 쪽으로 한 번 더 당겨오세요. 그럼 중심에 있는 흉추가 회전될 수 있습니다. 우리 부드러운 그 마사지의 느낌, 감각을 떠올려 보세요. 어깨와 목에 힘이 들어가 있다면 그 부드러운 손길에 의해서 내가 한 번 더 이완됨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셋, 둘, 하나. 무릎 하나씩 세워주세요. 우리 바로 왼쪽으로 돌아 누워볼까요? 발바닥 땅에 내리셨다 가셔도 좋아요. 자, 왼쪽으로 돌아 누워줍니다. 몸을 좀 들썩 움직여 보세요. 손 앞으로 길게 뻗으면 위에는 오른손을 위로 보낼 때 옆구리가 길어지는지 봐요. 골반에서 옆구리가 길어지고 팔꿈치가 머리 위로 더 높아집니다. 뒤로 보내면 가슴 앞면이 하늘 쪽으로 열릴게요. 날개뼈가 등 뒤쪽으로 가까워질 만큼. 아래로 향하면 어깨 귀 사이가 멀어지고요. 손 앞으로 올 때 날개뼈 사이가 벌어집니다. 이제 반대로도 가볼게요. 아래로 향하면 내 목선이 길어지는지 체크해 보시고 뒤로 갈 때 가슴 앞면이 열립니다. 위로 갈 때 옆구리가 길어져요. 앞으로 올 때 날개뼈 뒷면이 넓어집니다. 이제 내 무릎을 배꼽 쪽으로 당겨 오시고 오른손을 뒤로 멀리 보내서 트위스트로 가볼게요. 어깨를 놓고 내가 힘을 놓았다고 생각하지만 미세한 힘이 계속 쥐고 있는 부분 부분들이 있으실 수 있어요. 숨을 통해 몸 구석구석을 바라보시고 손길이 닿았던 것처럼 숨의 길이 긴장된 곳을 조금씩 녹여내려 봅니다. 한 번 더 숨을 마시고요. 내쉬면서 등 뒷면을 지면에 녹이세요. 무릎 하나씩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우리 바르게 나의 휴식 자세를 위한 움직임을 더 해보세요. 손을 편안하게 내려둡니다. 두 발 길게 뻗어두세요. 우리 허벅지를 안으로 밖으로 도리도리 움직이셨다가 바깥쪽으로 툭 하고 떨궈둡니다. 그리고 잠시 두 눈을 감고요. 내 몸 구석구석의 흐름을 돕는 휴식의 시간으로 잠시 연결합니다.
삶의 시간이 겨울에 다가갈수록 몸뿐만 아니라 마음에도 건조함이 쌓여갑니다. 새로운 맛, 새로운 장소, 새로운 만남 등의 새로운 자극들은 나의 마음에도 촉촉함을 전해줄 수 있을 거예요. 반복되는 일상 안에서 나의 마음을 자극할 수 있는 잔잔한 새로움들을 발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기달요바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